순위는 예상했던 그대로지만 점수는 예상치보다 좀 덜 나왔습니다. 점수가 나올 때 김연아 선수의 표정도 그렇고 아무래도 우리가 봤을 땐 판정이 인색했습니다. 이성훈 기자가 분석했습니다.
김연아의 두 번째 점프 트리플 플립입니다. 완벽해 보이는데 심판진은 잘못된 엣지 반칙 판정을 내렸습니다. 왼쪽 스케이트의 안쪽 날로 도약해야 하는데 러츠 점프처럼 바깥쪽 날로 뛰었다는 겁니다. 지난해 십이월 엔알더블유 트로피에서 가산점 일 점 사 점까지 챙겨 육 점 칠공 점을 받은 이 점프에서 판정 때문에 오히려 영 점 이 점이 감점돼 오 점 일공 점에 그쳤습니다.
제가 한창 뭐 올림픽 시즌이나 그 전 시즌에 보다 더 편안하게 플립을 지금 뛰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
김연아는 지난 이천팔 이천구 시즌까지 삼 회전 연속 점프의 첫 점프로 트리플 플립을 뛰어오다 잘못된 엣지 판정이 나오며 트리플 러츠로 교체한 바 있습니다. 트리플 플립 단독 점프에서 잘못된 엣지 판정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프리스케이팅에서도 두 번째 점프로 트리플 플립을 뛰게 돼 있어 김연아로선 부담을 안게 됐습니다. 김연아와 대조적으로 다른 선수들은 대체로 후한 점수를 받았습니다. 아사다 마오는 트리플 악셀에서 두 발로 착지했지만 성공한 것으로 인정돼 가산점까지 챙겼고, 카롤리나 코스트너는 착지 실수로 엉덩방아를 찧었지만 김연아보다 높은 예술 점수를 받으며 이 위에 올랐습니다. 김연아는 모레 프리스케이팅에서 스물네 명 가운데 맨 마지막 순서로 나서 사 년 만에 정상 복귀에 도전합니다. 에스비에스 이성훈입니다.